자, 아주 급하게 만났습니다. 홍소 창범의 들치기 한번 들어갔는데요. 슬쩍 비게 때려보는 용마. 자, 밀어붙이는 창범. 자, 이 두 마리다가 첫 출전인데요. 기량 검정에서 실력을 인정받는 소가 나을 것인지, 민족 대회에서 팔 강에 진입한 소가 실력이 나을 것인지 들어보는 창범. 자, 이 홍소 창범 매맞기를 조금 싫어하는데요. 청소 용마. 자, 밀어붙이는 창범. 그 시기 밀어붙이는데요. 엄청난 밀치기였죠. 다시 밀어보는 창범. 자, 용마 밀어보는 창범. 자, 청소 용마 전열을 가다듬고 있습니다. 홍소 창범 다시 한번 밀어붙일 듯. 다시 밀고 들어갑니다. 자, 홍소 창범. 자, 들치기 들어갑니다. 슬쩍 들어봤던 창범. 자, 청소 용마 밀어봅니다. 반격을 시도하는 용마.
막상막하의 경기를 펼치고 있는 양측 선수. 갑종 체급의 선발. 자, 뿔걸어 밀기 공격. 밀어붙이는 용마. 자, 슬쩍 밀어보는 용마. 슬쩍 젖혀봅니다. 사 분을 넘어섰고요. 일 라운드 경기 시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밀어붙이는 용마. 자, 홍소 창범. 한번 찍어 쳐봤는데요. 자, 청소 용마 가쁜 숨을 몰아쉬고 있습니다. 자, 슬쩍 밀어보는 창범. 자, 이 라운드로 접어들었습니다. 머리 맞대고 밀기 공격. 좌우로 흔들어보는 창범. 자, 걸려들었나요? 대치기로 맞서고 있는 용마. 반격을 시도하는 용마. 중량 차이가 조금 나지요. 그러나 이 갑종 체급이기 때문에 체중은 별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자, 홍소 창범, 청소 용마 두 마리 다 근성이 있네요. 자, 가쁜 숨을 몰아쉬고 있는 청소 용마 많이 헐떡거립니다. 조금씩 조금씩 밀고 들어가는 홍소 창범. 자, 과연 어떻게 될까요?
좌우치기를 시도해보는 용마. 그러나 정면 승부를 펼치고 있는 홍소 창범. 다시 밀고 들어갑니다. 다시 반격을 시도하는 용마. 자, 여기서 밀어붙이는 창범. 아, 청소 용마 잘 받아냈습니다. 체력이 조금 딸리나요? 완벽한 불악행을 펼치고 있는 청소 용마. 자, 호흡이 상당히 많이 왔습니다. 청소 용마. 머리 맞다고 밀어보는 창범. 자, 용마의 반격. 자, 홍소 창범 두 분의 좋은 찬스를 맞이했었는데요. 자, 청소 용마 잘 받아내면서 경기는 균형을 잡고 있습니다. 삼십일 미터 원형 경기장 정중앙에서 균형을 잡고 있습니다. 팔백 킬로그램 이상 무제한급들이지요. 자, 입에 침을 많이 머금고 있는 청소 용마, 홍소 창범. 경기의 주도권을 쥐고 있는 듯 합니다만은, 자, 청소 용마 오늘 지금까지의 경기로서는 가장 큰 배당을 안겨주는 경기가 아닌가 싶은 생각을 해봅니다. 홍소의 창범, 청소의 용마. 자, 밀고 들어가는 용마. 뿔걸어 밀기 공격. 구 분을 넘어섰고요. 이 라운드 경기 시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자, 이 가쁜 숨을 몰아쉬는 청소 용마. 자, 여기서 머리치기, 강력한 머리치기. 홍소 창범. 자, 뿔걸어 밀어보는 청소 용마.
엄청나게 밀어붙입니다. 중앙 쪽으로 설렁설렁 들어가면서 다시 균형을 잡는 양측 싸움소. 자, 슬쩍 머리를 한번 떼봤는데요. 자, 삼 라운드로 접어들었습니다. 밀고 들어가는 창범. 일진 일퇴 공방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자, 청소 용마, 홍소 창범. 등을 돌릴 생각은 추호도 없습니다. 끝까지 해보자. 가는 데까지 가보자. 자, 청소 용마. 위허구리가 상당히 벌렁거리죠. 가쁜 숨을 몰아쉬고 있습니다. 아주 강인해 보이지요. 짙은 황갈색을 띠고 있는 청소 용마. 홍소가 창원에서 올라온 소고요. 청소 창녕에서 올라온 소지요. 야, 경남 창녕에서 자, 홍소 창범 슬쩍슬쩍 밀고 들어가면서, 그러나 청소 용마 다시 중앙 쪽으로 밀고 들어옵니다. 강력한 머리치기를 구사하면서 청소 용마 다시 밀어보는 양측 싸움소. 들치기냐 밀치기냐, 조금의 실수는 용납되지 않지요. 바로 적의 공격을 받습니다. 머리 맞대고 밀기 공격. 자, 청소 용마 전열을 가다듬고 다시 공격을 주도하고 있습니다. 잘 받아놓은 홍소 창범. 자, 뿔 걸어 밀어보는 용마. 계속 밀고 들어갑니다.
자, 홍소 창범 밀고 들어가지요. 청소 용마 엄청 밀어붙입니다. 자, 이 홍소 창범. 자, 이번에 창범의 공격! 밀어붙이는 창범! 자, 용마 균형을 잡았습니다. 아, 참 대단합니다. 엄청납니다. 청소 용마 강력한 블로킹을 펼치면서 균형을 잡고 있습니다. 홍소 창범 멋진 공격이었죠. 아, 숨차 홍소 청소 용마. 이번에는 창범의 들치기. 자, 삼 라운드 경기 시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엄청난 배당으로 치닫고 있습니다. 소들의 무게만큼이나 아주 무거운 경기를 펼치고 있습니다. 육중한 경기를 펼치고 있는 제육 경기 홍소의 창범, 청소의 용마. 자, 다시 중앙으로 이동하면서 균형을 잡습니다. 홍소 창범, 청소 용마. 자, 밀어붙이나요? 창범. 마의 라운드 사 라운드로 접어들었습니다. 자, 엄청난 배당이죠. 머리를 한번 떼면서 서로를 쳐다봤습니다. 자, 청소 용마 입을 벌렸습니다. 아이, 숨차. 청소 용마 입을 벌린 상태. 엄청난 체력을 쏟아부었죠. 자, 홍소 창범 조금씩 조금씩 상대를 무너뜨립니다. 반격을 시도하는 용마.
자, 밀어붙입니다. 여기서 돌려세웁니다. 자, 이거 정말 참 홍소 창범, 청소 용마 두 마리다가 첫 출전인데요. 엄청나게 비중이 큰 경기였지요. 자, 제